안녕하십니까. 네, 전후입니다. 자, 이번 펭귄랜드 월드컵 C조 2번 아동예고 C조 4번 임보석입니다. 아, 예, 이렇게 붙고요. 이렇게 붙습니다. 자, 전반전 시작, 경기 시작됐고요. 왼쪽이 아동이 진영, 왼쪽이 임보석 진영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아동이가 이제 공격권이죠. 자, 지금 전반전 시작됐고요. 자, 이게 먼저 선제골 있냐? 슛골! 골 넣었어요. 1대0. 앞서가고 있습니다. 예, 선제골 넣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이 선제골이 넣었기 때문에 하고 있고요. 슛! 또 골 넣었어요. 2대0. 아, 지금 2대0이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어렵습니다. 이제 여기가 2대0이 상황이 돼요. 아, 잠깐만, 잠깐만, 슛! 골! 3대0! 앞서가고 있어. 이게 임보석 잘하고 있습니다. 슛! 골! 4대0입니다. 네, 4대0과 계속 가고 있어요. 중거리야 높고. 그냥 임보석이 여기 그냥 파는 거 아닙니다. 예. 임보석 진출할 수 있을지 아니면 못하게 됐지. 지금 임보석은 1승했고 아동이는 1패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보석이 1승하고 온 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슛! 아동이 그냥 날아가 버렸어요. 아동이 그냥 날아가고 있어요. 아, 네, 5대0. 아, 지금 슛! 골! 6대0입니다. 중거리 슛 아주 빠졌어요. 진짜 축구공 같았습니다. 아, 잠깐만. 아, 거의 넣었어요. 10대0. 계속 앞서갑니다. 아, 맞습니다. 계속 앞서가고 있고. 깎고 8대0. 아, 임보석 지금 힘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힘 빠졌고, 힘이 아주 많이 남아져 있습니다. 아, 지금 공 내과 싸움? 아, 예, 체육 막연 아니야 싶을 정도입니다. 전반전에 있고, 이제 후반전에 또 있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저는 이 상황을 어떻게 버텨나냐? 저는 쉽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이게 뭐 어쩔 수 없지만 저희가 이게 분명 A에 지었거든요.
왜냐, 이 상황이 재미냐? 저요. 이 상황이 왜 재밌는지, 우리한테 왜 재밌는 거야? 잠시요. 아침 시간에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임펭귄 같은 경우는, 임보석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거든요. 자, 임보석, 아, 떴어요. 저기는, 슈거! 8대2입니다. 아까처럼 시즌은 아까처럼 되고 있거든요. 이 큰 건물이기 때문에. 아, 슈거! 8대2입니다. 8대2. 아이고, 8대2예요. 자, 가지고, 자, 가지고, 아, 놓고이죠. 임보석의 공격권, 임보석 안 맞을 것 같아요, 이번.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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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제 임보석 팔이 너무 많거든요. 왜냐면 임보석이 희생하고 있으니까 상당히 많습니다. 슈거! 뛰어야겠어요. 9대2. 9대2로 되고 있거든요. 지금 9대2입니다. 자, 하지만 이분은, 아, 중거리 슛 못했죠. 이러면 놓고요. 판정됩니다. 임보석 장거리 슛 당연히 맞고 이제 중거리 슛이 되거든요. 슛! 골! 뛰어 갔습니다. 10대1. 이렇게 못하는 10대2죠. 아니가 지금 듣고 넣고 임보석이 이제 역권했으니까. 자, 참고로 아동이 왼쪽 진영, 임보석이 오른쪽 진영입니다. 맞습니다. 10대2요. 달고 있습니다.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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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지금, 아, 아까, 아유, 슛! 골! 뛰어갔기 때문에 11대 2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왔고, 왔고. 슈거! 11대 3. 뭐 지금 반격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예, 공 내 거 싸움. 공 내 거 싸움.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고, 만약에 여기서 공 내 거 싸움 계속 진행된다면 이 상황이 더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이게 11대 3이다 보니까 이게 너무 이 어려운 상황, 그렇죠. 어려운 상황 좀 될 수가 있다고 봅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지금 보고요. 만약에 여기서 팽팽이가 갑자기, 팽팽이, 아둥이가 이제 이 아둥이가 역전이 한다 했는데 너무 이 아둥이 이 역전각을 보여준다면 이 어쩔 수 없는 경기 결과가 돼요. 근데 만약에 여기 아둥이가 역전 못하고 그냥 임펭귄한테 그냥 계속 이 상태로 가게 되면 아둥이는 결국 이 진출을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둥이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여기서 이제 진짜 파강 실패가 가해주는 그런 것입니다. 맞습니다. 갖고요, 갖고요, 갖고요. 슛! 아, 갖고요, 슛! 골! 13, 12대 3. 9점 차입니다. 이제 승부는 다시 원점입니다. 그래서 이게 12대 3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아, 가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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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요. 슛! 13대 3. 아, 이게 사실 13대 3인데 이게 너무 어렵습니다. 이게 맞습니다. 13대 3이거든요. 그래서 이 13대 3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슛하고, 슛하고, 아, 슛하고, 슛하고, 슛! 13대 4. 슛! 15대 4. 그래서 15대 4예요. 아, 14대 4입니다. 예. 예, 한 골 더 주면 안 되는데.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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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충분히 슛! 골! 15대 4. 15대 3이야. 콩, 내 거 싸움 또 가나요? 아, 안 갑니다. 안 가. 아, 가? 합니까? 하네요. 제가 그냥 남 도입니다, 그냥. 제가 그냥 남아 도이네요. 네. 제가 그냥 남아 도이네, 남아. 남아 그냥 도라요, 남아. 당신 뭐 남아 상상, 당신 뭐 남아 상상도 아니고, 여기서 만약에 또 이게 나온다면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꼭 만약에 그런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 이런 게 없거든요. 맞습니다. 이게 봐요. 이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상황에서 어쩔 수 없거든요. 만약에 이 상황에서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이게 지금 저희가 보시다시피 우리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 계속 살고 있는데 지금 만약 이렇게 된다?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맞습니다. 여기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만약에 이긴다? 할 수 없거든요. 예, 맞습니다.
지금 이게 몇 분이냐? 1분 19초 나왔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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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펭귄 슛! 골! 16대 4! 임펭귄 그냥 가만히 좀 있습니다. 아, 이러면, 아, 진짜 심지어 임펭귄 여기서? 아, 임펭귄 어디 나온가요? 여긴가? 아, 약간 이게, 이때 슛! 골! 17대 4! 잠깐만, 감사합니다. 임펭귄의 공, 아, 슛! 골! 18대 4입니다. 임펭귄은 좋은 상황이지만 임펭귄 세븐이 보시죠. 시키. 휙! 임펭귄 세븐입니다. 슛! 골! 19대 4! 19대 4도 계속 가고 있습니다. 슛! 골! 뒤에 갔기 때문에 19대 5요 다시 갑니다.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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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골! 20대 자, 20대 5요. 경기 아닌 전반전 종료됩니다. 둔둔. 자, 이제 후반전인데 이제 곧 있으면 이제 경기가 시작됩니다. 맞습니다. 이제 후반전. 네, 만나면 여기서 아주 아둥이가 역전했을 그 경고입니다. 자, 경기는 시작됐을 거요. 임보석이 왼쪽 진영, 아둥이가 오른쪽 진영. 전반에 20대 5로 끝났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 임팩트가 공격권이고, 지금 여기 슛! 골! 뒤에 갔습니다. 21대 5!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골 애들이 너무 많이 못하 보니까 저도 세기가 너무 어렵답니다. 맞습니다. 이 사이사이요? 이 공격권의 사이사이도 이제 중간 슛! 아, 막, 중간 슛이 어떻게 막았는지. 슛! 골! 그냥 밀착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22대 5! 이렇게 해서 가고 있습니다. 차고, 또 차고, 또 차고, 또 차고. 아, 밖으로 안 나왔고. 갑니다. 갑니다. 이게 바로 장거슛! 아, 놓고. 넣었고요. 판정이 됐습니다. 삐야. 차고, 아, 자, 나갔어요. 잠깐만요. 이 카메라 캠, 잠깐만요. 카메라.
카메라 캠 잠깐 넘어졌어요. 임보석이 넘어뜨렸기 때문에 임보석 에어카드 맞습니다. 임보석 에어카드. 임보석 에어카드에 임보석 아둥야 공격권입니다. 임보석. 자, 이 아둥야 공격권에 임보석 에어카드 좀 받았습니다. 맞습니다. 에어카드 오랜만에 나왔고요. 자, 계속 가고 있습니다. 자, 중간 슛! 23대 5. 공 내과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쉬는 시간 끝났고요. 후반전 쉬는 시간 좀 제가 보충해나 봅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긴다면 어쩔 수 없거든요. 23대 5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만약에 이긴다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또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가는 방법인지 모르겠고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영상이 만약에 이 월드컵이 없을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이게 어쩔 수 없고 이게 바로 이게요. 이 영상을 저희가 보시다시피 이게 바로 저희의 클래스인데 이 어쩔 수 없습니다. 예, 맞습니다. 여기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경기가 6분 50초가 지나가고 있는데 공 내과 싸움 계속합니다. 하지만 임보석 슈팅골! 24대 5. 아, 감사합니다. 아, 자, 임보석! 한 번 더 받으면 이제 퇴장됩니다. 퇴장. 임보석 퇴장됩니다. 임보석 에어카드 2장. 카메라 못 움직였습니다. 임보석 에어카드 2장 받았습니다. 임보석 에어카드 2장 받았고요. 아줌니 빵 꺼냅니다. 아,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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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25대 5, 5배 차이 납니다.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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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가고요. 거의 났습니다. 20, 6대 5! 16대 5이기 때문에 25골 차이. 아, 21골 차인데, 잠깐만, 슛골! 말수가 거의 됐습니다. 26대 20, 26대 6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후, 이게 29 차나요? 이게 29. 26대 6이거든요, 지금. 슈퍼! 이겼어요. 27대 6. 자, 이날 임보석 막아냅니다. 예, 임보석, 뭐 어떻게 된 건가요? 아, 막아냈죠? 아니, 다, 이거 또 막아냈죠? 아, 계속 갑니다. 아니, 뭐 어디를 <laughs> 넣어야 되는지 모를 정도인데, 이 다이아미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거든요. 아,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네? 아유, 임보석은 누구인데, 얘는 그냥 저런 침대, 그냥 에이스가 있는 침대, 이 정도인데, 만약에 에이스가 있다 그러면 어쩔 수 없거든요. 아, 맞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어쩔 수가 없는데, 만약에 여기서 진다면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시작. 없고, 여기서 만약에 계속 이런 상황이 반복된다면 어쩔 수 없는 그런 것입니다. 맞습니다. 네. 지금 아동이는 계속 여기 있고, 뭐 우리가 알겠지만 아동이는 계속 저러고 그냥 언제쯤 일어날까 지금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지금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시간이 별로 안 남았거든요. 시간이 좀 별로 안 남았어요. 3분 4초밖에 안 남았단 말이에요. 아, 근데 아동이 할 수 있는 아니부터 중거슛! 아, 노거이죠. 그러면 임보석의 자동으로 공격권 치고, 자, 슛! 대야 갑니다. 28대 6.
저 이런 상황이 또 반복되거든요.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 자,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슛, 골! 뛰어가겠습니다. 28대 7. 아, 지어 갈 거 슛, 골! 29대 7. 자, 가고요. 이렇게 하고 막습니다. 막은 게 돼. 열심히 막았는데, 이러면, 아, 자, 반대로 하고, 자, 슛, 골! 들어갔습니다. 29대 8. 29대 8면 29대 8. 공 내 거 싸움입니다. 예. 아동이 힘들지 않아 보네요. 게임은. 그냥 꽁치꼬지 해가지고 29대 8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사실 지금 뭐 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 만약에 이 노티가 계속 반복된다면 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1분 3초 남았습니다. 1분 3초 남은 거 같은데 29대 8 끝날 것인지 아니면 아직 한 골 더 넣을 것인지 과연 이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42초 정도 남았고요. 자, 임백이에서 29대 8이에요. 아무튼 자, 가자, 갑니다. 임백이 슛! 이렇기 때문에 30대 8입니다. 30대 8. 네, 30대 8입니다. 지금 30대 8? 30대 8이고 30대 8. 아, 놓고이죠. 놓고 귀한 성령이 나왔습니다. 자, 갑니다. 슛! 골! 30대 9. 자, 가고, 가고, 가고. 아, 마지막에 골 났습니다. 자, 경기 종료됐고요. 마지막에 2초 남기고 골 넣었기 때문에 30대 15로 마무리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